안녕하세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새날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 기쁨이 되며 주님께 영광이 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들려진 귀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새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주어진 시간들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하나님의 기쁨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거룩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 볼까요? 출애굽기 25장입니다. 출애굽기 25장 23절 말씀 볼게요. 23절과 30절 말씀 두 구절 읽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너비는 1규빗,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30절 말씀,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진설병 상에 대한 말씀이에요. 이 진설병 상은 보통 이제 우리나라 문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밥상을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정사각형은 아니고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언약궤와 마찬가지로 조각목으로 만들었지만 정금으로 둘러싼 형태입니다. 그리고 상 위에는 대접이랑 숟가락이랑 포도주를 담는 병이랑 잔을 놓아요. 항상 성경의 어떤 이해와 또 해석과 또 우리 삶에 대한 적용은 왜? 왜? 라는 질문으로 출발을 할 때 그 답을 이제 하나하나 찾게 돼요. 성막 안에 여러분, 왜 이 상이 뜬금없이 하고 많은 것 중에 왜 이 진설병 상이 있을까? 예. 왜 상이어야 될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이곳에 왜 상이 있어야 될까? 여러분, 왜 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성막을 만들어서 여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나타내 보이는 곳이고 이곳에서 백성들의 죄를 사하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시고 드러내시고 계시하시는 유일한 장소가 성막이란 말이에요. 예. 그 그 중요한 자리에 그 안에 들어가는 것들 하나하나가 다 너무나 큰 의미가 있고 너무나 중요한 적용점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거기에 진설병상이 있다라고 하는 건 그만큼 왜 들어갔을까? 정말 중요한 이유가, 엄청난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진설병상이 왜 굳이 있어야 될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이 상은 쉽게 말하면 밥상이죠. 밥상. 그리고 사실 오늘 본문에는 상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레위기 24장에 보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 상 위에는 12지파를 상징하는 12개의 무교병을 올려놔요. 12지파는 이스라엘을 전체를 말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체를 의미하는 그 떡이 이 상 위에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보통 가족을 말할 때 가족을 다른 말로 식구라고도 하죠. 식구. 네. 식구라는 의미가 뭐예요? 밥을 같이 먹으니까 식구죠. 네. 그러니까 가족이 된다라고 하는 건 한 식탁에서 밥을 같이 먹는 사이인 거죠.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계속해서 먹는 사이. 그게 식구죠. 네. 그러니까 오늘 30절 말씀에 뭐라고 말해요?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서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네. 그러니까 계속해서 밥을 먹는 사이. 그러니까 항상 내 앞에 진설병을 두어서 있게 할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이 거룩한 밥상에, 거룩한 성막에 밥상이 왜 들어가 있는 거냐면 매 순간 이곳에서 단순히 내 죄를 사해주겠다 이게 아니라 같이 식사를 하면서 이 화목의 관계를, 화목의 교제를 나누시겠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더 따뜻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진설병 상에는요. 여러분, 이 진설병 상이 의미하는 것이 결국 동행입니다. 동행. 네. 레위기 24장 5절에 보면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12개를 구워서 진설을 하되 매 안식일 때마다 새로운 떡을 올리라고 말해요. 새로운 떡. 그리고 이걸 누가 먹었냐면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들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주의 종들은 하나님 상에서 나오는 거룩한 떡으로 자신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네.
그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적용을 해볼게요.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는 모두가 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와야 되고 매일매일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고백하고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함을 입어야 되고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의 생명을 먹고 마시며 그분의 생명으로 잔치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걸 언제 실제적으로 공급을 받냐면, 그러니까 실제적인 공급을 언제 받는 거냐면 공동체가, 하나님의 백성인 공동체가 주일날 공적인 예배를 통해서 정한 날, 정한 장소에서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따끈따끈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먹고 우리의 영혼이 새 힘을 얻고 다시 한번 충전을 받고 세상 속에 들어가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네. 그래서 사실상 주일 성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네, 중요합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 정말 목에 칼이 들어오는 한이 있더라도 주일은 말 그대로 주님의 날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네, 내 마음의 중심에 언제나 이 날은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다라는 중심을 가지고 지켜야만, 왜냐면은 그 날이 내가 주님과 실질적으로 만나는 날이고 대면하는 날이고 실질적으로 교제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러니까 주일날 모든 게 새로워지는 거예요. 예. 굶주렸던 우리의 영혼이 다시 쉼을 얻고 배불리 양식을 먹는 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주일만큼은 다 같이 모여서 뭘 해요, 여러분? 식탁의 교제를 나누죠. 식탁의 교제를 나누죠. 이 모든 것이 사실 하늘나라의 잔치가 그대로 모형적으로 이 주일날 함께하는 식탁의 교제에 그대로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식탁의 교제가 그만큼 또 중요한 거고요. 예. 그리고 제가 이 진설병상이 주님과 동행한 거라고 한 그 이유가 뭐냐면, 결국 먹고 마시는 일은 우리의 일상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영역이잖아요. 네. 의도적으로 우리가 먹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 한 우리 인간은 하루에 물이든 빵이든 간식이든 뭐든지 매일매일 먹잖아요. 네. 그러니까 성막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라는 것을 고려해 봤을 때 이 진설병이라고 하는 건 이스라엘의 양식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상 속의 깊은 곳에서도 그들과 항상 함께하고 같이 먹고 마시고 교제한다라는 거죠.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 보면 25절 말씀 한번 봐봐요. 25절. 자, 네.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라고 말해요. 예, 그러니까 이 턱을 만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이 있으면은 음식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턱을 이렇게 만들라는 겁니다. 손바닥만 할 정도로 만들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사실 이 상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그냥 평평한 상의 모습은 아니에요. 이 테두리에 턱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럼 이 턱을 왜 만들라고 했을까요? 이유가 있겠죠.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시하셨다고 한다면, 진설병 이 상이 주님과의 교제를 의미한다고 그렇게 했을 때, 그리고 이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서 항상 내 앞에 있도록 하라는 걸 봤을 때, 그리고 이 음식을 먹는 행위가 매일매일 이루어지는 자연스러운 행위이고 그것이 매 순간 하나님의 양식을 먹고 마시며 누리는 신자의 삶이라는 점을 고려해 봤을 때 결국 이 백성들은 이 생명의 교제에서 결코 떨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다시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네. 다시 말하면 동행을 놓치면 안 된다. 턱을 두신 이유는 동행을 놓치지 말라. 매일매일 이 생명의 양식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떡은 결국 말씀이죠. 네, 말씀을 상징하죠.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하는 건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영적으로 매 순간 반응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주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를 보면 떨어지는 순간, 그죠? 주님과 떨어지는 순간 우리는 결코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하거든요. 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부어지지 않는다면 1분 1초라도 우리는 살 수 없는 지옥과 마땅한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매 순간 우리 안에 부어져요. 네, 그 부어지는 은혜를 내가 인지하냐 인지하지 못하냐의 문제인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를 나에게 부어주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이것은 생명을 거두어 가신다라는 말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장이 이게 단순히 심장이 멈춘다 그런 말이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과 아예 교제할 수 없는 상태, 죽은 상태. 그러니까 주님과의 교제가 끊어지면은 말씀이 안 들리고 머리로 아무리 알아도 절대 굴복이 안 되죠. 내 힘으로는 안 되죠. 성령께서 역사하셔야만 하고 성령 충만이 있어야만 굴복이 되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노아에게 은혜를 계속해서 부어주신 겁니다. 네.
그 방주를 짓는 동안에 딴 생각 못하게 하려고 끊임없이 은혜를 부어주셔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만드셔서 늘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 말씀에 늘 순종할 수밖에 없도록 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은혜가 매 순간 우리 안에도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죠. 예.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그 비참함에 놓여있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를 달라고 매 순간 고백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여러분, 우리에게 무슨 선한 것이 있겠습니까? 얼마나 우리 안에는 이기적인 마음과 욕심과 혈기가 가득한지 몰라요. 예, 정말 죄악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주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고요. 주님의 그 거룩한 보혈로 덮어달라고 말할 수밖에 없고요. 정말 면목 없지만 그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정말 죄송한데 어제도 저 또 무너졌어요. 주님 어제도 또 제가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어요. 하지만 주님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은 오늘이라도 또 기회를 주신다면 하나님 주어진 그 기회의 현장 속에서 다시 주님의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살아내고 주님의 그 선하신 뜻을 이뤄낼 수 있기를 원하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주님 오늘도 저에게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주세요. 매일 매순간 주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은혜를 달라고 말하는 거죠. 오늘 주어지는 또 진설병상의 이 말씀을 통해서 떨어지지 않는 떡과 같이 주님으로부터 절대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붙들어 달라고 그렇게 구하는 거죠. 네, 여러분 이 새벽에 이 들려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은혜를 구하시고 이 주어진 하루도 주님과 깊은 교제를 하시면서 주님의 선하신 뜻대로 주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잔치하는, 이 주어진 하루가 너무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 의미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멘이죠? 네, 다 같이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교제하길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주님과 떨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생명이 되고 오늘을 살아내는 능력이 되게 해달라고, 떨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매 순간 주님의 생명을 공급받고 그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과 화목한 이 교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한시라도 주님과 떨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매 순간 우리 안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조금이라도 흘리지 않고 다 받아내고 그 은혜 안에 머물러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동행을 놓치지 않고 떨어지지 않도록 주님 꽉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또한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모든 초점을 주님께 맞추고 가장 소중한 가치를 끝까지 지켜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 거룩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최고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마치겠습니다.